안녕하세요. 건강한 무료채굴 사랑 한빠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알아볼 주제는 메타마스크 지갑에 NFT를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처음으로 어떤 NFT minting에 참여해서 NFT를 구매를 해서 그 NFT가 내 메타마스크 지갑에 들어와 있었으면 하는 마음은 내 거니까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 메타마스크 지갑은 수동으로 NFT를 불러와 줘야만 여기서 이제 표기가 되는데요. 실제로는 내 지갑에 NFT가 전송이 되어 있었어도 이 메타마스크에서는 자동으로 인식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NFT 불러오기를 통해서 별도로 추가해야만 합니다. 1차적인 방법은 내가 NFT를 minting한 사이트, 예를 들면 뭐 영페롯이나 뭐 오픈시 이런 것들도 있겠죠. 코어체인은 아직 오픈시가 없지만 영페롯을 예를 들면 이렇게 자신의 프로필을 누르게 되면 현재 내 지갑에 들어와 있는 NFT를 이렇게 볼 수 있고, 뭐 이것을 추가하고 싶다, 문독의 강아지를, 그러면 이걸 누르면 이 NFT에 대한 정보가 나오게 되고, NFT도 각각의 contract 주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디테일을 눌러서 보시면 모든 NFT는 이렇게 contract address라는 걸 가지고, 그리고 토큰 ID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ERC721에 준수하여 제작이 된 것이고요. 그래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건 이 contract address를 이렇게 카피해 주신 다음에요. 메타마스크 지갑에서 NFT 탭을 선택하시고 NFT 불러오기, 그런 다음에 이 주소에다 좀 전에 복사한 contract 주소를 집어넣고 이 ID에는 토큰 ID 5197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불러오기를 누르면 NFT가 불러와지겠죠. 네, NFT 추가 불가능이라고 나왔는데요. 소유권을 확인할 수 없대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OK를 누르고 5197 정확하게 입력했고 contract 주소도 6C9D, 6C9D 정상적으로 입력했음에도 불구하고 불러오기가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이 프로필을 눌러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NFT가 맞는데 이것 왜 추가가 안 되는 걸까요? 다시 한번 정확하게 우선 입력을 해 볼게요. 안 될 이유가 없기 때문에 5197 불러오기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정상적으로 불러와졌네요. 아까는 어떤 문구가 따로 들어갔나 봐요. 이렇게 하면 NFT 추가는 끝난 겁니다. 굉장히 쉽죠. 이렇게 누르면 어떤 NFT가 있는지, 이것은 자신의 지갑에 들어와 있는 NFT만 이렇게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자신이 구매를 했더라도 이렇게 staking을 맡기고 있는 NFT 같은 경우에는 내 지갑 주소에서 다른 transaction으로 넘어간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것이라고 하여도 메타마스크에 추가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한빠님, 이렇게 일일이 다 찾아 들어가서 추가를 하기가 좀 번거로워요. 예, 맞아요. 그래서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우선 코어체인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코어 Explorer, 코어 스캔이라고 치면 나오겠죠. 코어 스캔에서 자신의 지갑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지갑 주소를 검색해 주시면 현재 지갑에 나와 있는 상태를 좀 볼 수가 있어요. 현재 지갑에 몇 코어가 있는지, 그리고 토큰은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그래서 토큰을 눌러보시면 ERC20 토큰은 저희가 알고 있는 이러한 코어 체인 위에서의 토큰들을 나타내고, 스크롤을 쭉 내리셔서 ERC721 토큰은 NFT를 말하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그러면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NFT는 이런 것들이 쭉 있다는 거예요. 마이다스 NFT도 있고, 아까 문독 NFT도 있고, 또 영페롯 NFT도 있다. 이렇게 해서 제 지갑의 NFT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추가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 해볼까요? 영페롯 NFT를 추가를 해보려고 한다. 그랬을 때 여기 보시면 contract라고 있죠. 이게 바로 제가 지금 추가하려고 하는 영페롯 토큰의 contract 주소입니다. 그리고 하단에 스크롤을 조금 내리셔서 53일 전에 한빠 지갑으로 넘어갔다 라는 내용이 있고, 스크롤을 이렇게 옆으로 옮기시면 토큰 아이디가 나와요. 이게 바로 제가 보유하고 있는 NFT의 토큰 아이디인 거죠. 그래서 contract에는 이것을 입력해 주시고 토큰 아이디에는 이 번호들을 입력해 주시면 NFT가 하나, 두 개 이렇게 추가가 되는 것입니다. 398번을 한번 넣어 볼게요. Contract 복사를 하기 위해서 주소를 눌러 주시고 여기 contract가 상단에 있네요. 이것을 복사를 해 놓을게요. 그리고 좀 전에 몇 번이었죠? 398번. 내 메타마스크에서 NFT 불러오기에서 이 contract 주소를 아까처럼 입력해 주시고, 그리고 398번 토큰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하고 불러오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조금 기다리시면 이렇게 바로 추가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바로 넘어오는데 약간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미지가 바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이렇게 보여졌네요. 이런 식으로 NFT는 메타마스크에 추가를 하시는데 각각의 이 스캔 사이트에서 자신의 지갑 주소를 넣어서 NFT 주소와 토큰 아이디를 바로 확인할 수 있다. 이런 부분입니다. 저는 지금 코어체인 위에서 이렇게 코어체인, 코어 mainnet, 코어 스캔을 통해서 내 지갑 주소에 NFT를 조회해서 추가하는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다른 메인 네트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스캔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이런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이더리움 스캔에서도 지갑 주소를 검색해서 정보들을 볼 수가 있어요. 코어 스캔과 마찬가지죠. 여기서 NFT transfer 이력을 조회를 하시면 과거에 제가 어떤 NFT를 했는지 여기서도 contract 주소와 이렇게 토큰 아이디를 알 수가 있죠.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력을 보면 제가 이게 제 지갑 주소인데요. 동그라미 친 거.
제가 구매를 했다가 다시 판매를 했기 때문에 현재는 제 지갑의 소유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현재는 추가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인터넷에 바이낸스 스캔이라고 그냥 검색을 하시면 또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제 지갑 주소를 검색을 하시면 토큰 종류가 또 나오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쭉 내리면 ERC721 토큰이 어떤 게 두 개가 있네요. 이것도 이제 자 보시면 토큰 아이디가 나오고 또 contract 주소도 여기 나오죠. 대부분 이런 식으로 다 유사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폴리곤 스캔도 있어요. 폴리곤 스캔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또 이렇게 폴리곤에 있는 내 지갑 주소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 볼 수 있고, 이것을 눌러보면 예, 매틱도 있고 또 여기 ECR721 토큰이 있는데 여기 여러 개가 있죠. 맥스폼, 이거는 비트코인 레전드의 NFT였는데요. 제가 소유하고 있는 게 이제 913, 912, 54가 있고 contract 주소는 이것이다. 지금 보시면 폴리곤 스캔, BSC 그리고 이더리움 모두 mainnet이 틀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추가할 때는 이 상단의 네트워크도 이렇게 같이 변경을 해주셔야 추가가 됩니다. 이더리움 mainnet인데 아까 제가 문독 이런 것을 추가한다면 추가가 안 되겠죠. 그 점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NFT를 삭제하고 싶을 때는 이 NFT를 꾹 누르셔서 숨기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꾹 눌러서 숨기기를 해주시면 제거가 돼요. 제가 이 메타마스크의 NFT 추가를 벌써 설명을 드리려고 몇 차례 준비를 했다가 이상하게도 분명히 내게 맞는데 여기 메타마스크에 추가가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원인을 좀 알아냈어요. 여기 왼쪽 상단에 메뉴에 보시면 설정, 그리고 네트워크, 그리고 코어 체인, 여기서 이 코어 RPC 주소가 이게 어쩔 땐 되고 어쩔 땐 안 되고 이런 현상이 굉장히 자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NFT를 추가할 때 추가가 안 되거나 아니면 현재 추가되어 있는 걸 삭제하려고 하는데 삭제가 안 되거나 이런 부분이 있을 때 이렇게 RPC 주소를 변경해 주니까 바로 해결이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rpc coredao.org에서 안 됐어서 다른 주소를 이용했는데, 그래서 코어다오가 추가가 안 되네 하고 인피스톤 이 RPC 서버를 갖다가 썼는데 그때는 또 잘 됐다가 또 어느 순간 인피스톤이 안 돼서 다시 RPC 코어다오로 했더니 또 되고, 이러한 증상이 확실히 있어서 이렇게 NFT 추가 제거가 원활히 안 된다 했을 때는 RPC URL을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더보기 란에 좀 남겨 놓을게요. 현재 이게 코어 체인 이제 기존 RPC 서버고, 이 4개가 새로 생긴 서버들인데요. 코어 운영팀 자체에서도 네트워크 장애가 발생할 때는 이렇게 RPC 주소를 변경해 주세요 라고 공지가 한 바 있듯이 조금 불편하지만 이렇게 RPC 주소를 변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NFT 뿐만 아니라 뭐 swap이나 모든 transaction 거래에 있어서 버벅이는 증상이 있을 때 이런 서버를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메타마스크에 NFT 추가하는 방법 함께 좀 알아봤는데요. 별거는 없으시죠? 그냥 불러오기 눌러서 해당 NFT의 contract 주소와 토큰 ID만 입력하면 불러와지는 것이고, 이 mainnet이 맞아야 하는 것이고, 내 지갑에 있어야 하는 것이고, NFT 붐이 많이 죽긴 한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문독 NFT를 이렇게 많이 구매를 해놔서 지금 거의 한 달째 staking 중인데 상당히 비효율적입니다. 이 NFT 하나에 5코어 정도인데요. 한 달에 0.07이면 뭐 <laughs> 말 다 했죠. NFT가 좀 단순히 그림이 이뻐서 가지고 있는다 라기보다 NFT의 순 기능, 그러니까 다른 smart contract와 엮어서 NFT holder에게 어떤 혜택이 가고 이러한 생태계들이 많이 발전해야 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또 지켜봐야겠죠. 아무쪼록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